그러면은 원거리에서 좀 신경, 저 뭐냐, 이제 그런 사거리 차이 이용해가지고 계속 좀 괴롭히는 빌드네요. 어. 높으면은 이길 수 있지는 않을까요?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음. 뭐 재생도 있으니까요. 어? 절로 가네? 역시. 가자! 자! 이러면은 일단 문제는 해결됐네, 혹시. 요매기수. 음. 뭐 그렇죠. 좀 노포가 그런 좀 궁수진 사격계에 좀 많이 취약한, 좀 어느 정도는 좀 취약한 편이니까 긁어주면 노포는 딸 수 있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세금 면제, 면제할걸. 괜히 저거 부스럼 긁었네. 아, 오케이. 라이클란트에서. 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얘네들 이쪽으로 오네. 으흐이. 잠깐만. 이거 못 짓지. 아, 저거 짓고 있구나. 혹시. 음. 아마 쓸만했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I serve the Heldenhammer.
정확하게 저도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또 쓸만했던 걸로 기억해요.
Not possible. I serve
제 기억상으로는 그래요. 제 기억상으로는.
my command.
Praise Sigmar!
이쪽으로 가서 저거 정리하고.
Fear my righteous fury!
음.
Tis forbidden.
지금, 지금은
Heldenhammer!
슬라스세이어랑 저거 뭐지?
The wicked flee!
그 이게 있었는데 잠깐만요. 어디 보자. 데모크래시. 현재는 수세이어랑 믹사 이 둘이서 투탑 먹고 있고, 저는 팔 위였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어디 갔지? 이게 순위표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시포스도 상당히 잘하죠. 사이퍼스도. 크루세이더 레인도 잘하긴 하죠. 확실히.
에헤이, 이거 찾지 못하겠네. 일단 나중에 찾아보고. 네, 시드코도 좀 상당히 잘하죠. 꽤나 잘하는 편이죠, 시드코도 확실히.
Blessings of Sigmar upon you.
얘네 쪽으로 가고. 그렇죠, 거의 투타워에 가깝죠.
What orders?
시드코도 잘하는 편이고, 저도 좀 낄 수는 있겠죠. <laughs> 저는 구 위 정도 되, 팔 위 정도 되어 있더라고요. 아, 잠깐만, 이거 순위표가 어딨지? 네, 시포스도 <laughs> 아이, 그놈의 브레통 진짜 씨. 그놈의 브레통 그만 좀, 그만 좀, 약 팔, 약 팔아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음, 뭐 그렇죠. 크루세이더님은 좀 너무 잘해, 잘해가지고 좀 이겨먹기 상당히 힘들죠. 아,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이 순위표를 보게 되면 수세이어가 일 위, 사이퍼스가 이 위, 믹사가 삼 위, 아이언 제네럴 사 위, 바이킹캔 오 위, 슬레이어 육 위, 슬레디엑스 칠 위, 크레블링 팔 위, 제가 구 위네요. 아리스토데모스도 십일 위 정도 되고, 브레통 정예연대가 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해요. 거의 못 써먹는 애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보병진도 좀 상당히 좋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좀 상당히 좋죠. <laughs> 바스통의 비스트 슬레이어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 라 말탈 자손도 상당히 좋고, 좀 브레통의 그런 약점인 보병진을 어느 정도 좀 메꿔주는 애들이죠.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좀 상당히 좋아요. 컨의 원정대도 상당히 좋고, 그러나 그 약점을 좀 메꿔준다는 점이 커요, 상당히. 어, 오케이.
Warrior of Sigmar.
아, 캐논, 아이고.
True servant of Sigmar.
아, 이러면 그 소전해야겠네. 음. <laughs> 그렇죠.
Sigmarite Archlector.
그냥 유나 맞으면 끝이죠.
Purge the heretics!
받아라, 유나연맹! 기승전, 진짜 기승전 유나요. <laughs> 유나연맹의 만, 아니, 유나연맹 때문에 저 하나, 진짜. <laughs> 그놈의 유나연맹, 유, 유나연맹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 <laughs> 진짜 기승전 유나요, 유나.
Ready to serve.
일단 이거 하나 써야겠네, 역시.
와,
Sigmar, grant me strength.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Sigmar is with us.
진짜 유나로 시작해서 유나로 끝나. <laughs> 뭐 논의한다 하면 마 유나연맹, 그 유나연맹 때문에 안돼 이러고, 또 이건 논의하면 마 이건 또 유나연맹 맞아서 안돼. <laughs> 다 유나로 귀, 귀결돼. 그건 왜 유나가 문제요? 유나, 유나, 그 유나연맹. 좀 유나연맹은 좀 너프했으면 좋겠는데. 씨에이 please nerf 뷰나스 Fate please. 아니, 뷰나 of Fate please. 진짜 그 유나연맹 때문에 저 다, 다 이런 걸, 다, 다 안 돼, 다 안 돼, 다 안 돼. <laughs> 뭐 다 유나연맹 맞으면 안 돼요. 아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러니까 그냥 유나연맹을 그냥 빼죠. <laughs> 아니 그건 어차피 그 넣어봤자 그 계속 그 유나연맹, 유나연맹, 유나연맹 뭐 이런 걸로 귀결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 유나연맹 그냥 빼는 게 맞아요. 그건 그냥 논에, 논에 쳐야지. 그걸 넣, 넣으면 그냥 논이고 뭐고 다, 다 묵살이 돼. 마이가 유나연맹 맞아도 안 돼. 다 이러니까 그냥 그 유나연맹은 그냥 논에로 칩시다. 논에로 치면, 논에로 치고, 이런 식으로 논에로 치면은 브레통의 유명연대는 좀 가격이 비싼 것만 빼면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블러드나이트의 꼴을 날 수가 있다는 게 문제죠. 그래가지고 장갑관통 피해가 너무 적어가지고 유나의 그런 블러드나이트 꼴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아무래도 그 뭐냐 블러드나이트도 결국에는 그런 장갑관통 피해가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그 꼴이 나, 난 거잖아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것이 바로 나폴레옹 토탈로다. 아이 그지 같은 세비지 오스더라. 나폴레옹 토탈로다. 받아라. 윈드블래스에서 받아라. 빠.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좋아. 이쪽에다가 이것도 걸어주고, 오케이. 파, 저를 보면 메타. 야, 저거 딜 들어가는 거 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얘네 쪽 보내고 얘네 쪽 가고. 이것이 바로 전열보복 메타다. 이 그지 같은 세비오크다. 여러분 전열보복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좋아. 잘 녹인다. 예. 이쪽으로 쭉 보내고 얘네 쪽으로 가고. 오케이. 너희 뭐하니? 자, 오케이. 이쪽 쭉 보내고 얘는 쭉 가고. 오케이. 더브라. <laughs> 아, 그거요? 그 믹스하고 세틀란트 아파치가 만들어가지고 그 대회 자기네들 때 이제 뭐냐 자기네들 대회라 해야 하나? 거기서 그 나온 사람들끼리 줄 세운 거예요. <laughs> 그렇죠? 커넬 원정대를 좀 이기기가 좀 힘들죠. 아무래도 물리 걔네들이 물리저항도 있으니까 그 물리저항 빨도 있고. 오케이. 그렇죠. 거의 준비 나름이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좀 어떻게 준비했냐에 따라서 좀 실력이 좀 고만고만한 사람들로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했냐, 이런 픽을 어떻게 준비했냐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달, 달라지죠. 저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기도 하고, 커넬 원정대가 그런 화염저항도 있고 특히 그런 좀 물리저항도 있다 보니까 드래곤 프린스 유명연대가 이기기는 약간 좀 힘들어 보이, 보여요.
The instrument of Sigmar's will.
확실히. 특히 커넬 원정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전 에헤이 다 죽었네. 저거 뭐지?
Tremble before me.
커넬 원정대 같은 경우에는 장화관통 피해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드래곤 프린스가 장화관통 피해가 없어가지고 좀 이기기가 힘들죠.
I see Sigmar's hand in this.
뭐 빌드가 상당히 중요하죠. 좀 피지컬이 좀 따라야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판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빌드가 좀 상당히 중요한 판도 많아, 많아요.
True servant of Sigmar. The Empire!
오버, 오버워치 다이아요? <laughs> 요새 오버워치 어때요? 요새 오버워치 좀 소식을 좀 못 듣긴 했었는데 음, 요새는 리그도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오버워치 소식이 좀 끊겼다 보니까. 아, 고인, 고인물, 고인물만 잔뜩이에요? <laughs> 아이고, 거기서 이제 썩어, 썩어가기 시작하네.
Free company!
고인물들 그 캬. 나도 이 토탈로 고인물이지만.
Sparta's the target!
음, 얘네 쪽으로 가고 얘네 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천사백오십 원이요? 오. 아, 잠깐만. 천사백오십 원이면 굉장히 좋은, 좋은데? 음. 그러면은,
Yes, sir! Fire!
음.
Crossbows ready, General! Free company!
브레통이 지금 패치에서 제일 크잖아요?
At speed!
어.
To battle!
그 정도면 상당히 할만, 할만한데. 음, 유나. <laughs> 아, 그놈 유나 좀 빼자니까, 진짜, 씨. <laughs> 유나 좀 뺍시다, 예? <laughs> 에휴. 아니, 그러면 유나 넣는 순간 진짜 다, 다 무슨 뭐가 된다니까. 응, 유나. 응, 유나. 응, 유나. <laughs> 진짜 유나는 진짜 삭제해야 해요, 진짜. 아니면 딜링을 그냥 팡 점프하든지. 너무, 너무 사기예요, 너무 사기.
Sigmar guides us! Free company!
진짜 유나, 유나 때문에 좀 너무 빌드가 좀 강제되는 그런 것도 있고, 고급 유닛 진짜 못 써요, 진짜 그 유나 때문에. 아이고. 얘네 쪽으로 쏘고 얘네 쪽으로 가고, 오케이. 진짜 유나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요. 퀄리티 천사백오십 원. 어. 그러면은 브레통 일단 할만하긴 하겠네요, 확실히. 얘네 쪽으로 가고 얘네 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음. 얘는 이쪽으로 쏘고, 오케이.
For the Warhammer! Go! Yes, my lord!
얘네 이쪽으로 가죠. 진짜 그 저tier로 싸우거나 좀 단일 개수가 강제해서 되거나 둘 중 하나예요, 완전. 너무 괴수가 좀 강제돼, 너무 좀 괴수라든지 아니면 또 그 저tier로 싸운다든지 그런 메타를 좀 강제시키는 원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확실히. 고버킹도 상당히 잘하죠.
Yes, sir! Pick them up!
Sigmar is with me! For the Emperor!
진짜 그 죽음 아파 때문에 너무 좀 빌드가 강제돼요, 확실히. 좀 삭제하건지 아니면 딜레를 좀 너프하든지 둘 중 하나 해야 하는데. 그 거북킹이 아니라 가드 오브 거버즈가 현역일걸요. 근데 가드 오브 거버즈는 저거 현역이라, 현역치고는 너무 좀 활약, 활동을 좀 많이 하던데. 음.
Militia!
근데 그 외국 애들도 그 고버킹하고 그 가소부 거버지 걔 둘로 죄다 헷갈리, 헷갈려 하더라고요. <laughs> 둘 다 이름이 너무, 이름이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둘 다 헷갈려 하더라고요. <laughs> 누가 고버킹이고 누가 가도부 거버지고, 거버지고 <laughs> 진짜 그렇게 헷갈려 하더라고요. 음. 마리아 프리스트. 딱 이, 딱 이 친구네. 딱 이 친구. <laughs> 딱 이 친구구만. 아. 음. <laughs> 진짜 둘이 너무 비슷해요. 진짜, 진짜. <laughs> 내가 고버킹이냐? 너가 가도 거버지나. <laughs> 둘이 너무 비슷해요. 진짜. 너무 비슷해가지고 너무 헷갈려. <laughs> 얘네 좀 쏘고, 오케이. 둘이 너무 헷갈려.
Sigmar exultant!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받아라. 얘네 이쪽으로 쏘고, 오케이. 얘네 이쪽으로 가죠. 오케이. 이쪽에서 Great Cannon 좀 물건 떨어지고, 오케이. 음, 좋아. 얘는 이쪽으로 쏘죠. 이쪽으로 쏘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핸드건하고 아울라이더 조금 문제가 되겠네. 오케이. 음, 좋아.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아이고, 너무 좀 많이 쳐맞는 거 아니니. 하트, 하트 여왕 달리죠. 어차피 트루, 트루 에버초전은 이미 좀 해봤었으니까. 하트의 여왕은 제가 공개된 거 보니까 의외로 좀 쉽게 된 것 같더라고요. 좀 쉽게 측정이 됐다 해야 하나? 좀, 좀 저, 좀 못하는, 저 만약에 못하는 사람들, 좀 라이트 유저라든지 아니면 좀 쉽게 쉽게 즐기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 만들어진 것 같더라고요. 오케이. 말라고 처리됐고. 힐량이에요? 아, 그러면 노스카부터 하시는 게 좋겠네요. 어차피 하이엘프는 좀 많이 하셨을 테니까. 그런 퀘스트, 그런 캠페인 같은 걸. 아. 초당 백오십이요? What the fuck? 초당 백오십이요?
개사기네. 아니 무슨 그런 개사기가 다 있어. 흐흐이. 아니 초당 백오십이면 너무 사기인데? 음, 초당 백오십이다. 야, 완전 개사기네. <laughs> 아니 무슨 그 넥, 넥, 넥하고 저거 재생, 재생 합쳤나? 어. 아니 뭔 피가 그렇게 많이, 많이 찬다 이거? <laughs> 말도 안 돼.
Ever onward.
아니 너무 사기잖아. 너무 씹사기인데. 아, 작지만 범위예요? 아니 그것도 문제네.
Champion of the faith.
아니 뭔 놈의 문제를. <laughs> 미치겠네 이거. 스타 들고 온 우주 파괴할 것이다. <laughs> 그럼 그냥 그 귀족 알랄릴하고 그 귀족들 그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 <laughs> 알랄릴하고 귀족들 있으면 얼, 누구도 무섭지 않다. 네크로스핑크스 나와라. 뭐 이러, 뭐 이럴 수도 있겠구먼. <laughs> 아니 뭐 그런 십사기를 만들어놨대요. 말도 안 돼. 야, 진짜 개사기 만들어놨네. 진짜 그 트리맨이라든지 아니면 또 귀족이라든지 그런 걸 또 데스볼로 굴릴 수 있겠네. 야, 진짜 개사기 만들네. 진-, 진짜 천지다 천지. 그 백헌죽도 그렇고 개사기 만드는데 이골이 났어.
For the Emperor!
얘네 쪽으로 가고 얘네 쪽 보내고. 오케이.
Take the ground! For Heldenhammer! Free company! By Ghal Maraz!
유나도 그렇고.
Company! We obey! Free company!
음. 음, 군주 먼저
Guides us!
뭐 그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러면 음,
Ready! Yes, sir! Quickly!
군주 저격 노리는 빌드면, 근데 문제는 그런 귀족이라든지 트리맨 자체가 좀 그런 걸 버티게 하는데 좀 상당히 최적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군주를 노리는 것부터 좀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아예 그냥 대놓고 귀족을, 아니, 군주를 좀 노리는 빌드 들고 간다든지 그러지 않으면은 좀 상당히 힘들 것 같네요.
It is an honor.
아, 두 개 제한이요? 어, 그러면은 할만하네. 그러면은 일단 알랄릴만 어떻게 좀 노리면은 저거 뭐냐, 아니 저거 뭐지?
Finding range, sir!
알랄레이에 최대한 heal 못쓰게 한다든지 아니면 또 알랄레이는 좀 알랄레이에 그런 heal을 쓰게끔 그런 강제를 하는 그런 판을 만들면 되겠네요. heal 리필이 안 된다는, heal 리필이 한 두 번, 두 번밖에 안 되는 거. 네, 좀 특히 스케이븐전 약점 확실하게 해소될 것 같아요. 지금 스케이븐전의 그런 약점은 하이엘프가 최근에는 하이 저는 스케이븐전의 약점은 좀 약점이 있었는데 그런 약점을 확실하게 좀 해소할 것 같네요.
Missiles at the ready!
음,
By Ghal Maraz!
별개 팩션이에요? 어.
On the try!
With pleasure. I have my orders.
Free company!
음, 오케이. <clears throat>
Sigmar exultant!
뭐 그렇죠. 좀 트리맨이라든지 그런 그 드라이어드라든지 걔네들이 완전 무슨 건 아니니까요. 확실하게 써먹을 수 있으네요. <laughs> 진짜 아카나 그 쓰레기만 잔뜩 가져왔어. 아니 그 다이얼프라든지 캐리언이라든지 이런 애들 죄다 그 아니 캐리언은 아니지, 그 펠벳이라든지 다이얼프 이런 애들은 죄다 그 캐리언으로 해결 가능하고, 크립토 호러는 그냥 안 쓰고 <laughs> 아니 크립토 굴 크립토 굴 그냥 안 쓰고, 그리고 또 뭐 있지? 헥스레이스는 그냥 쓰레기고, 아카는 만족하도록. <laughs> 진짜 걔네들이 다 쓰레기인데 아벨로는 진짜 <laughs> 어느 정도 그런 약점을 메꿀 수 있으니까. 음, 오케이. 진짜 모티센지 가져왔어야 했는데.
I will go.
아.
Protector of the weak.
음, 오케이. 이건 됐고. 모티센지를 가져왔어야지. 그자슨 놈아.
The instrument of Sigmar's will.
나가리스도 별개 팩션이에요?
Sigmar be praised.
어, 신기하네. 나가리스도 별개 팩션이라. 어. 일단은 이거부터 찍어두고. 오케이. 음.
No chance.
이쪽에다가 이거 쓰고, 오케이.
Ready.
아벨로는 새도, 새도 그거 못 써요? 어. 그러면은 완전 좀 다른 팩션인데. 어.
By Sigmar's will, come in.
에헤이.
Yes? It is good to see fellow sons.
완전 딴 팩션이네.
Of course.
오케이. 아, 고유, 고유 유닛이에요? 완전 딴 팩션인데, 진짜?
In these dark times, we should stand.
음.
Okay.
돈 좀 지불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Fine.
오케이.
덕후제기요?
And all here are honored dwarves bow.
<laughs> 아니 그럼 대체 그걸 왜 만들어놨어? 말도 안돼.
Honor before bow before the rightful lords of the as you say.
말도 안돼. 오케이. 아니 그걸 왜 만들어놨대요? 말도 안돼. <laughs> 아, 투사체 그 독달, 독달, 독달링이 끝이에요?
At the woods of Athel Loren well, I will see it done.
에헤이.
Ah, the Deepwood protects its sons and daughters.
그럼 그냥 메리트가 없네.
Short-sighted.
음.
You call. What would you have?
오케이. 돈 쭉쭉 들어온다. 좋아 좋아 좋아.
Praise be to Sigmar!
아하. 끝자락에 거의 다 나오나 보네요. 음. 플래질런트 하나.
I will do anything for Sigmar.
진짜 천백 원으로 책정한 건 너무 좀 많이 비싼 것 같은데. 음. 왜 그렇게 많이 비싸게 해놨을까요? 좀 궁금하네요. 템플레 오프 파괴. 너무 좀 많이 비싸게 책정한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요. 좀 윤화라든지 아니면 또 괴수기병 괴수라든지 또 그런 전차에도 취약하기도 하고 너무 약점이 많죠. 아, 이쪽으로 왔네. 오케이. 그런 것 때문에 좀 싸우기 힘들죠, 확실히. 마지막! 이젠 죽으셨나요?
I will hear what you have to say.
음, 오케이. 돈 받고. 저는 헬레브론부터 하려고요. 헬레브론이 아무래도 좀 높아다 보니까 <laughs> 좀 땡기더라고요. 울프릭 한다. 아, 방패 패세요? 오, 나쁘지 않네. 그건 확실하게 좋네. 음. 일단 알라리는 너무 쉽고, 알라스 아나르는 약간 좀 하이엘프다 보니까 너무 쉬운 감이 있어가지고 저는 아무래도 저 뭐냐 좀
Moving out.
다크엘프 먼저 좀 할 것 같아요. 헬레브론, 헬레브론. 오케이. 이센부르크에다가는 일단 성벽 좀 올리고, 나갈론드에서요? 어, 그럼 또 이야기가 다르지. 음.
Sigmarite Archlector. By Sigmar!
나가 리드가 아니야. 나가 론드요? 말도 안 돼. <laughs> 잠깐만, 그럼 할만하지? 음. 그러면은 도전, 도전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데. 어. 아하. 아이, 미치겠네, 이거. 그냥 알라스 아나르로 하죠. <laughs> 음. 알라스 아나르 얼마나 어려, 어려려나? 음. 오사카구만요? <laughs> 아이고. 너 오사카하고만 죽어라고 싸우네. 아니, 죽어라 싸우면 또 좀, 좀 그러네. 오케이. 그러면 헬레브로는 하지 말고 알라스 아나르로 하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음. 음. 아하. 구원의 군대요. 음. 일단 그러면 또 좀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네. 오케이. 해보죠. 알라스 아나로. 진짜 그 다크엘프는 너무 좀 쓰레기 유닛만 잔뜩 좀 준거, 준거 같아요, 아무래도. 야, 니들 이 쓰레기 좀 써봐. 마, 이거 쓰레기 좀 만나다, 아이가. 이런 식으로 약 팔아가지고 좀 쓰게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아이, 쓰레기 좀 써보라, 마. 이 쓰레기는 아주 고귀한 쓰레기다, 마. 이런 것도 아니고. 할머니 하나 먼저 점사하고. 오케이. 네, 트리치 옆집이죠. 음. 거기면 더구리 받기도 딱이니까. Sisters of Throne. Sisters of Slaughter. 뭐 그런 사, 그 쓰레기만 좀 잔뜩 있고. 에휴. 다크엘프 약해요. 음. 오케이. 얘는 이쪽으로 쏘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Find the target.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이쪽으로 갑시다. 말레키스 좀 더 힘들어지겠죠? 아무래도. 말레키스도 힘든 대신에 저 뭐냐, 그런 알라스 아나르 같은 애들을 좀 많이 힘들게 해줘. 초반부터 그 나가란드하고 좀 싸우게 되니까.
Crossbowmen!
오케이.
We obey!
진짜 그 걔네들은 좀 장갑을 너무 좀 낮게, 낮게 책정하지 않았나 싶어요.